보통 이렇게 호칭 같은 건 어떻게 하세요? 뭐라고 부르세요?
호칭이요?
네.
아줌마.
아줌마.
그 다음에 조금 더 좋게 언니.
네.
그 다음에 이모까지는 좋은데 듣는 아줌마가 상당히 <laughs> 아줌마 소리는 좀 거북스럽더라고요.
네.
이름을 불러주면은 좀 어떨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름을 자기 이름을 불러주니까 뭐 야 아무개야 뭐 그냥 야 그냥 뭐 이렇게 부르는 것보다 그 책임감 같은 것도 있고 좀 더 기분도 더 이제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그런 것 때문에 더 서비스를 더 잘 해드릴 것 같아요.
사장님이 이름을 이렇게 불러주더라고. 엄마들은 자기 본인의 이름 같은 걸 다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살 경우가 많았거든. 근데 갑자기 이름을 불러주니까 어린 학생이 된 것 같더라고.
대부분의 손님들은 종업원을 이름 대신 저기요, 이모, 아줌마 이렇게 불렀습니다. 심지어 야, 너라고 부르고 말 대신 손짓을 쓰는 사람도 있었는데요. 우리는 한 식당에서 손님들이 종업원을 어떻게 부르는지 관찰해봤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더불어 식사를 마치고 나가는 손님들에게 종업원의 서비스와 음식의 맛에 대한 만족도 조사를 했는데요. 이름을 불렀을 때와 부르지 않았을 때 과연 어떤 차이를 보일까요? 먼저 종업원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을 때의 조사 결과는 오 점 만점에 서비스 사 점 일, 맛은 사 점 영입니다. 며칠 후 우리는 선물을 들고 식당을 다시 찾았습니다.
예.
제가 선물을 하나 오늘 갖고 왔거든요.
예.
짠, 이겁니다, 선물이.
오, 아, 명찰이네요. 어, 테이블에 붙이는 것도 있네요.
네. 제가 사장님의 이름을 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찾아드리겠습니다. <laughs> 별건 아닌데.
예.
이름표로 종업원들의 이름을 되찾아준 건데요. 그렇다면 과연 손님들은 이름을 불러줄까요? 어떠세요? 손님들이 이름을 불러줄 것 같으세요?
저희는 우리 손님들은 다 불러주실 것 같아요.
음.
예. 좀 어색하긴 하겠죠. 왜냐면 아줌마, 이모 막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뭐 이름 누구시 하면 좀 목소리가 좀 작아지지 않을까. 그래도 호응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손님들이 종업원의 이름을 알기 쉽게 탁자에도 담당 직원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저도 이름표를 달고 종업원이 돼봤는데요. 드디어 점심시간 손님이 들어옵니다. 여기요, 이모, 언니란 익숙한 부름이 사라질 수 있을까요?
필요한 거 있으시면 그냥 불러주세요.
어색함을 무릅쓰고 직원의 이름을 불러주는 손님들.
네. 네. 덮밥 나왔습니다. 또 손님들 부를 때부터 좀 이렇게 기분 좋게 불러주시고요. 또 쫓아가서 우리가 또 대응해드리는 것도 더 친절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물 달라는 것도 이름 불러주고 하니까 좋아요.
아, 예. 손님의 말투도 더 친절하게 들립니다.
필요한 거 있으세요?
네, 저 반찬이랑 물 좀 더 주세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더 필요한 건 없으세요?
네, 필요한 거 있으면 또 이름 불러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름을 불러줬던 손님들의 속마음이 궁금합니다. 나가 이름 불러보니까
처음엔 어색하기도 했는데 시간 지나니까 익숙해져서 괜찮았어요. 앞으로도 어, 저기요 저기요 하지 않고 이름으로 부르면 더 친절감도 느껴지고 좋을 것 같아요.
서로 좀 위하, 위해주는 거잖아요. 예, 좀 바람직한 일인 것 같아요.
여기요 저기요 하다가 이렇게 이름 부르니까 기분이 어떻게 더 좋으시던가요?
예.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 입장에서 좋을 것 같고, 근데 아직은 이제 처음에 우리가 이제 그런 문화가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좀 어색한 감이 좀 있는데 점차 이렇게 정착이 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 달라졌던 식당 분위기. 그만큼 서비스와 맛도 달라졌을까요?
거의 매우 만족인데요.
잠시 후 그 결과를 공개합니다.
처음에는 당황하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내 이름을 알았지 하고 제가 처음에 당황했는데 이제 계속해서 불러주시니까 저도 적응이 되고 적응이 되다 보니까 이제 저절로 웃음과 같이 함께 손님들한테도 더 좋은 서비스를 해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참 좋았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내일은 낙지집에 가서 천은경 씨의 이름을 한번 불러봐야겠습니다. 천은경 씨, 여기 낙지 이 인분이요. 이렇게 말입니다.